안녕하세요. 2년 전에 있었던 사연을 들고 찾아온 건 어제 우연히 전 남편을 길에서 마주쳤기 때문이에요. 얼굴이 참 딱하게 되었더라고요. 남편과는 지인을 통해 만났습니다. 남편은 자영업자였고 저는 평범한 직장인이었지요. 1년간 연애했고 별탈 없이 결혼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결혼 당시만 하더라도 남편하고 사이는 좋았어요. 그러다 사이가 틀어진 건 친정어머니가 사고를 당하시면서입니다. 자기 부모 안 불쌍한 자식이 어디 있겠습니까만 저희 어머니 정말 고생 많이 하셨거든요. 그러다 몇 년 전 마지막이라고 시작하신 식당이 그런대로 대박이 나서 이제 숨 좀 쉬고 살겠다며 기뻐하셨지요. 딸도 시집 보냈겠다. 노후 준비도 다 되어 있겠다. 이제 아무 걱정이 없으시다면서요. 그런 어머니께 여행이라도 다니시는 건 어떻겠냐고 권한 건 바로 저였습니다. 어머니의 연세가 70이 넘은 상황이었기에 직접 운전을 하시는 것보다는 관광버스로 여행을 다니시는 게 좋겠다고 한 것도 저였어요. 그래서 어머니가 탄 관광버스가 전복되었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땐 이 모든 게 제 잘못인 것 같아 미쳐버릴 것 같대요. 사람들은 그래도 죽지 않고 살아계신 게 어디냐며 저를 위로했지만 어머니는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오지 못하셨습니다. 뇌에 큰 충격을 받아서 치매 증상을 보이기 시작하셨거든요. 그리고 그 진행 속도는 제가 예상한 것보다 훨씬 빠르더군요. 딸인 저를 제외하곤 그 누구 하나 제대로 알아보질 못하셨으니까요. 하루가 다르게 나빠져가는 어머니를 지켜보는 건 너무나 고통스러웠고 저는 남편과 상의 끝에 어머니를 집으로 모셔야겠다고 생각했지요. 하지만 흔쾌히까지는 아니더라도 이해해줄 거라 믿었던 남편이 보인 반응은 차갑기 그지없었습니다. 제가 어머니를 모시고 오고 싶다 하니 생각하는 척도 하지 않고 단칼에 싫다고 거절을 하더라고요. 당황한 제가 뭐가 왜 싫은 거냐고 이유를 말해달라 했습니다. 내가 당신 불편하지 않게 최대한 조심하겠다 하니 남편이 한다는 소리가 불편할 것 같답니다. 저는 다시 한번 뭐가 그렇게 불편할 것 같냐고 물었고 남편 입에서 나온 말은 충격적이었어요. 우리가 아직 신혼부부인데 장모님이 와 계시면 아이는 언제 만드냐입니다. 황당해서 제가 지금 어머니가 저 상황인데 애를 만들자는 게 무슨 소리냐고 나더러 지금 임신이라도 하라는 거냐니까 꼭 애는 안 갖더라도 부부 생활은 해야 하는 거 아니냐입니다. 결혼 전부터 그런 쪽으로 왕성한 사람인 건 알았지만 그래도 할 때 말 때를 분간 못하는 천치인 줄은 전혀 몰랐기에 깜짝 놀랐어요.
저는 남편에게 그런 건 나중에 해도 되지 않냐. 지금 나는 어머니가 제일 중요하다 하니까 그러면 아예 부부관계를 안 하겠다는 거냐며 저더러 아내로서 직무유기랍니다. 제가 어이가 없어서 남편을 가만히 쳐다보니 자기가 뭐 틀린 말이라도 했냐며 오히려 어깃장을 놓는데 솔직히 순간 저게 짐승인가 싶더라니까요. 이튿날 제가 남편에게 생각해봤냐고 물었습니다. 이때만 하더라도 약간의 희망을 가지고 있었어요. 남편도 나름대로 반성하고 생각을 해보지 않았을까 하는, 하지만 남편은 어제 자기가 한 말은 어디로 들었냐며 싫답니다. 절대로 안 된대요. 장모님 때문에 제가 벌써부터 자기한테 소홀해진 것 같다나요? 너무 화가 나서 남편한테 당신이 개냐, 발정이라도 난 거냐, 그게 그렇게 하고 싶냐고 쏘아붙였습니다. 그러자 원래 남자는 다 그렇다나요? 그리고 이 일은 금세 어머님 귀에도 들어간 모양이더라고요. 가뜩이나 심란해 죽겠는데 전화를 걸어오신 어머님이 대뜸 한다는 소리가 요새 요양원이 그렇게 잘 돼 있다면서 저더러 걱정할 거 하나 없다 하시대요. 괜히 선무당이 사람 잡는 법이라며 제가 어머니를 돌보는 것보다 요양원에 맡기는 편이 훨씬 나을 거라고 거기 있는 선생님들이 훨씬 훌륭하다고요. 듣다 못한 제가 그러면 어머님이 나중에 아프셔도 요양원으로 모실 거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어머님께선 당황하신 목소리로 그건 또 그때 상황 봐서 정해야 하지 않겠냐고 그러셨어요. 제가 지금은 무슨 상황인데 저희 어머니를 자꾸 요양원에 모시라 하시는 거냐니까 아니 네 남편이 불편하다는데 뭐가 그렇게 말이 많냐고요. 그러면서 하신다는 소리가 집에 아픈 사람이 들어와 있으면 재수도 없고 어쩌고 저쩌고. 그리고 이제 저는 친정어머니 딸이 아니라 시어머니의 며느리고 남편의 아내랍니다. 최씨 집안으로 시집을 왔으니 최씨 집안 사람을 먼저 챙겨야 한다나요? 그리고 당신도 기다릴 만큼 기다렸다며 빨리 손주를 안고 싶다고. 솔직히 남편이나 시어머니나 둘 다 똑같구나 싶어서 상대하기도 싫더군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저는 결국 남편도 시어머니도 설득하지 못했습니다. 대신 친정어머니를 저희 집에서 20분 거리에 있는 요양원으로 모시고 왔어요. 진작에 이쪽으로 모시지 않았던 건 자꾸 장소를 옮기는 게 환자인 친정어머니한테 무리가 될 수 있다고 들었고 곧 저희 집에서 모실 수 있을 거라고 믿었으니까요. 아무튼 그래도 집 근처로 모시고 오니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이후로 저는 퇴근 후 매일같이 요양원에 들려 1시간씩 어머니와 시간을 보냈어요. 남편은 제가 집안 살림을 소홀히 한다는 둥, 바람난 여편네랑 다를 게 없다는 둥 온갖 폭언을 일삼았지만 개가 짖는구나 하고 무시해버렸지요. 솔직히 말하면 처음에는 막말을 퍼붓는 남편이 밉고 야속하고 그랬는데 그것도 나중엔 뒤꿈치에 굳은 살처럼 익숙해졌는지 별 생각이 없어지더라고요.
그냥 또 저러는구나, 또 떠드는구나, 대수롭지 않게 여기게 되더라니까요. 한편 병간호라는 게 사실 마음만으로 되는 건 아니잖아요. 어머니의 요양원 생활이 시작되고 처음 1년은 제가 개인적으로 비상금 용도로 모아놓은 돈으로 충당을 했어요. 그런데 생각보다 요양원 생활이 길어지니까 슬슬 쪼들리기 시작했지요. 더는 방법이 없다 싶어서 고민하던 중 어머니의 재산을 처분해서 충당하면 어떻겠냐는 누군가의 조언을 듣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막상 알아보니 그것도 사정이 여의치가 않더라고요. 일단은 성년후견인이 되어야 했고 짧아도 6개월은 걸린다는 전문가의 말에 한숨부터 나오대요. 왜 진작에 알아보지 않았냐는 전문가의 질문에 제 자신이 한심하고 갑갑하고 결국 저는 정말 내키지는 않았지만 성년후견인 지정까지만 버티자는 심정으로 남편에게 500만 원을 빌려달라 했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조금의 고민도 없이 없다는 한마디로 제 부탁을 묵살해버리더라고요. 제가 그러지 말고 빌려달라고 후견인 지정만 되면 바로 돌려주겠다 하니 그러다 지정이 안 되면 어쩌냐며 그리고는 한다는 소리가 부부관계도 안 하는데 우리가 부부가 맞냐입니다. 자기가 마누라가 있긴 한 거냐며 이건 뭐 총각때만도 못하다나요? 저더러 뻔뻔하다며 자기한테 돈 맡겨놨냐고 빈정거리대요. 이런 말까지 들으니 저도 이러면서까지 결혼 생활을 유지하는 게 맞나 싶더라고요. 치사하고 더럽고 수치스럽고 결국 그날 밤 남편에게 이혼하자 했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저를 바라보더니 이것 보라고 돈이 급한 게 아닌가 보다며 저더러 서류를 준비해 오래요. 이혼해주겠다고요. 하지만 바로 남편에게 이혼 서류를 들이밀지는 못했어요. 물론 마음 같아선 당장이라도 이혼을 진행하고 싶었지만 성년 후견인인지 뭔지 그것도 진행을 시작한 상황이었고 그 와중에 어머니의 건강은 급격히 나빠지고 있었으니 정신이 정말 하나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중요한 것부터 하나씩 해결하자는 마음으로 이혼을 잠시 미루게 되었지요. 그렇게 한 두어 달쯤 지났을까요? 어머니께서 폐렴 증세를 보이시더니 그대로 기력을 회복하지 못하시고 돌아가셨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치매에 걸려도 10년이고 20년이고 산다던데 왜 친정어머니는 그 몇 년도 버티지 못하시고 서둘러 떠나신 건지 하염없이 며칠을 눈물로 보냈습니다. 이럴 줄 알았으면 회사고 뭐고 관두고 하루라도 더 어머니랑 시간을 보낼걸. 이럴 줄 알았으면 남편이 뭐라고 난리를 치건 어쩌건 무조건 집으로 모시고 올걸. 죄책감에 밥 한 술 넘기기가 어려웠어요.
어머니의 장례를 치르는데 남편이 상주 노릇을 하겠다길래 됐다 했습니다. 어차피 이혼 이야기까지 오가는 마당의 상주는 무슨 장례에도 오지 말라고 했어요. 그래도 어쩐 일로 장례식에 와서 꾸역꾸역 자리는 지키고 있더라고요. 하지만 그 검은 속내를 알아채는 데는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어머니를 그렇게 보내드리고 집으로 돌아온 지 이틀째 되던 날이었어요. 남편이 뜬금없이 상냥한 목소리로 많이 힘드냐고 묻더라고요. 상대도 해주기 싫어서 한번 쳐다보고 말았습니다. 그러자 제 눈치만 살금살금 살피던 남편이 이제 슬슬 이것저것 정리해야 하는 거 아니냐고 그래요. 저는 이혼 이야기인 줄 알고 걱정 말라고 곧 서류 가지고 올 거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그게 무슨 소리냐며 일단은 장모님이 남기신 재산 같은 것부터 알아보랍니다. 자기가 같이 알아봐 주겠다면서 그런 건 여자 혼자 하는 게 아니라나요? 순간 등골에 소름이 쫙 끼치는 게 제가 개수작 부리지 말고 이혼할 준비나 하라 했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우리 다툼의 원인이 장모님이지 않았냐. 그런데 이제 장모님이 떠나셨으니 우리가 다툴 일도 없을 거라며 이혼은 하지 말자더군요. 미친 쌍욕이 절로 나왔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친정어머니랑 관계없이 너 같은 인간이랑 살맛대고 못 산다고 했어요. 보기만 해도 소름이 끼친다고요. 그러자 자기가 순순히 이혼을 안 해주면 어쩔 거냐입니다. 그래서 저도 무서울 거 없다고 소송하자고 맞불을 놨지요. 또다시 남편이란 자식이 실실 웃으면서 한다는 소리가 소송하면 장모님 재산 자기랑 나눠야 되는데 저더러 괜찮겠냐입니다. 어이가 없어서 알아보려면 똑바로 알아보라고 했어요. 상속재산은 너랑 안 나눠도 된다고 멍청한 건 답도 없다고 사부치면서요. 하지만 남편은 자기가 조금만 노력하면 제 마음을 돌릴 수 있을 거라고 믿었는지 되도 않는 아침상을 차리질 않나? 청소를 해놓지 않나? 하나같이 멍청한 짓거리만 골라서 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그렇게 한 2주 정도 지났나 저도 더는 남편이랑 눈치 싸움 하기도 싫었고 슬슬 변호사 알아보고 소송으로 가야겠다 생각하는 와중에 남편에게 사고가 났네요. 가게 주방에서 가스가 터져서 얼굴에 불이 붙었다나요. 병원에서 이야기하기를 얼굴 전면부 화상이 너무 심해서 허벅지에서 살을 갖다 이식을 해야 된다더군요. 그런데 이식만 해서는 보기가 흉할 거라 이후로 성형을 여러 번 해야 한답니다. 문제는 돈이더라고요. 이게 미용 목적으로 분류가 돼서 보험에서 보상을 안 해준다고요.
의식을 찾은 남편에게 저는 덤덤하게 병원에서 해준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다행이랍니다. 뭔 소린가 하니 제가 재산을 상속받아서 자기 수술비를 내줄 거 아니냐고요. 어이가 없어서 남편이 저한테 했던 말 그대로 돌려줬습니다. 나한테 돈 맡겨놨냐고요. 사위로서 할 도리도 똑바로 안 한 주제에 어디 죽은 장모 돈을 탐내냐고 미친 X라고 퍼부숴줬네요. 저는 이후로 변호사를 고용했고 이혼 소송을 시작했습니다. 어머님을 비롯한 시댁 쪽 사람들이 저더러 아픈 사람을 상대로 너무한다고 했지만 제가 못하러 그런 걸 신경 쓰나요? 그리고 소송 끝에 제가 이겨서 이혼할 수 있었습니다. 그쪽에서는 제가 아픈 남편을 내버린다는 식으로 나왔지만 그 전에 남편이 먼저 아픈 장모를 모른 척하고 잠자리로 아내인 저를 협박한 게 더 크게 작용한 모양이더라고요. 지금이야 혼자인 생활에 익숙해졌지만 사실 당시에는 어머니 돌아가시고 얼마 지나지 않아 이혼하고 혼자 감당하기에 쉽지 않았던 게 사실이에요. 그래도 지금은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아가는 중입니다. 저는 얼마 전 좀 더 나은 조건으로 이직에도 성공했고요. 주말에는 어머니를 찾아갈 생각이에요. 어머니께서도 어디선가 이런 저를 지켜보고 응원해 주시고 계시겠지요?